월척이다!
10m짜리다. 오늘 좌우간 될 거다 하십니다.
3종 세트 다른.
<laughs>
예.
진짜 조금 전에 저보고 하신 말씀이 아구도 잡을 수 있다, 이 채비로 한 번씩 나오면 재밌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마 얘가 이 바늘이 지금 물려 있었는데 우리 채비에 걸려 나왔는데 얘는 오늘 이 걸려 나오는 바람에 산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 바늘 제거하고.
자. 어우, 방생하겠습니다.
<laughs> 우와. 이거는 그쵸?
특히 보관하기가 어려운데, 이거 현장에서 바로 이렇게 바로 꺼내 쓸 수 있고, 다 색상별로 정리해 놓기 때문에, 예.
예. 바로 이렇게 색상별로 정리를 했네. 우리 사장님은 낚시가 집에서도 낚시를 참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우, 생각 많이 합니다. <laughs>
<laughs> 아, 우리 사장님도 이 채비 통 이거 갖고 계시는구나. 아, 저는 오늘 사실 이 통은 처음 봤어요. 잠깐만 구경 한번 할게요. 제가 정보가 어둡습니다. 이 가격은 얼마나 하는 거죠, 이게?
이게 15,000원인가 54개 들어가요.
15,000원. 예. 50, 지금 시간이 우리가 그래도 배에서 먹는 맛있는 라면 먹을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라면을 안 끓이시고 계신 이유가 있죠?
예, 예.
예.
지금 물가 씹어가지고 지금 물때 딱 맞는데 지금 잘 안 먹고 있어요.
예. 입질 나오기 좋은 타이밍이니까 라면 먹을 시간 아깝다. 그죠?
예, 조금 이따 먹자.
예. 요 시간 잡고. 힘을 내세요! <laughs> 전부 다.
조금 더 해보시죠.
진짜 바다 장관.
라면 가지 라면서.
식사하시죠.
네. 아, 떠지기 전에 말씀하시지. 아. <laughs> 먹고 갑시다. 자, 2차전 끝났습니다. 이제 라면 먹고 3차전 합시다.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제일 맛있는 라면이 낚시 나와서 먹는 라면이.
꿀맛이야, 꿀맛.
<laughs> 예.
꿀맛.
물때 때문에 라면 먹는 시간까지 늦춰가면서 낚시하게 해주셨는데, 아, 입에서 유일하게 저만 지금 손만 못 봤습니다. <laughs> 제가 못 잡은 이유는 딱 하나 있습니다. 제 좌우에 계신 분들이 너무 낚시를 잘해가지고 제 고기를 안 남가줘가지고 제 고기를 안 남가줘가지고.
월척이다!
10m짜리다. <laughs> 야, 길다. 야, 크다. 와, 10m짜리다.
월척이다! 월척이다, 월척.
사람 마음 간사하죠. 조금 전에 같은 채비 넣어놨는데 사장님만 나온다고 배 아파했는데, 아, 밧줄 나오니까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네.
아, 좋다고만 하는데 밧줄이네, 밧줄.
<laughs>
야.
이시여. 아, 오, 이시야 괜찮다. 아하. 잘하시네. 후. 제가 사장님 인터뷰 언제 오나 했습니다.
예. 예, 저도 많이 기다렸습니다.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기 다 나오는데 이제 <laughs> 저도 이제 좀 그만 다니고 제가 한 마리 좀 잡아야 되겠습니다. 아, 역시 근데 고기가 나오니까 즐겁다. 우와, 큰 배가 지나갑니다. 요때쯤 되면 이제 온갖 잡생각 낚시하면서 다 들면서 이행시 같은 거 우리 한 번씩 이제 해봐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문어 이행시. 문어 이행시. 우리 사장님 갑니다. 네. 사장님, 문어 이행시 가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문!
문득 생각이 납니다.
아, 문득 생각이 납니다. 야, 괜찮다 이거. 어?
어제는 문어가 많이 잡혔다고 하는데 오늘은 많이 잡히진 않네요. 오늘은 바다가
시드립니다. 네, 문.
문어야,
뭐야? 어?
어디니?
와, 괜찮다. 야. 자, 오늘 낚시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선장님 말씀이 딱 두 번 흘려보고 안 되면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두 번 흘리는데 두 마리. 오늘 마지막 목표. 아따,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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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세 가지만 딱 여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곳 진해 앞바다에서 낚시할 때 가장 이렇게 좋은 물때라고 해야 될까요? 물때가 있습니까?
물때는 상관없어요.
우리 선장님 배 타면 물때는 크게 상관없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요.
마지막 세 번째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선상 낚시다 보니까 여러 명이 타더라도 꼭 조과가 그 중에서 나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공통점은 없고, 하여튼 문어 낚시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부지런히.
아하, 예, 예.
예. 부지런한 사람이 조가 좋다 봐야지.
우리 많은 분들이 저를 볼 텐데 우리 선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제가 세진호 단골 아닙니까?
예, 예.
예, 잘하는 편에 속하죠?
예, 잘하지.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엎드려 절 받고 갑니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지 실력 있네.
낚시를 다녀와서 이 겨울에 따뜻한 어묵을 먹는다는 게, 아, 참. 세진호로 오세요. <laughs>